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HP 노트북 250G7은 가성비 좋고 인강 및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4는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하는 가성비 노트북으로 가벼운 무게와 빠른 부팅 속도로 학생 및 사무용에 매우 적합합니다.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문제가 없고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베이직북 14 3세대는 가볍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이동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기본으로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문서 작업이나 영상 감상에 적합하며 AS도 훌륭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가성비 좋은 LG 울트라PC 15UD50T 노트북을 만나보세요. i5 인텔의 성능과 넉넉한 저장 공간, 사은품까지 제공되어 더욱 알찼다. 1위입니다. 가성비 좋은 삼성 NT370 노트북, 인텔 i5와 8GB 램으로 사무용, 영화 감상에 적합합니다. 가격도 아까운 19만 7천원입니다. 확인해보세요.